읽겠습니다. 4. 국가적 영적 전쟁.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 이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과 이념을 대적하는 기도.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1. 어둠의 영적 세력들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과 세력, 거짓, 사기, 날조, 속이는 영, 미혹, 선전선동, 여론몰이, 이간케 하고 분열케 하고 미혹케 하는 마귀의 궤계, 어둠의 모든 영적 세력들은 한반도에서 떠나가게 하옵소서. 다음 40 총선 선거에서 올바른 위정자들이 세워지도록 기도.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1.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행하며 성경의 진리를 존중하고 올바른 법을 제정할 국회의원들이 뽑히게 하소서. 2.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동성결혼 합법화를 막아서고 태아의 생명을 살리는 입법을 하고 가정과 부부간의 정조를 지키는 간통법을 제정하며 자유민주주의 복음 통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국회의원들이 다수가 뽑히게 하소서. 3. 국민들에게 올바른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국회의원에게 투표하게 하소서. 4. 언론이 공정하게 보도하게 하시고 중국과 북한 등의 여론 조작이나 선거 개입이 없게 하시고 선거 부정이 없는 공명 정대한 선거 되게 하소서. 5. 한국교회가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국회의원 총선거가 되게 하소서.
공의롭고 정직한 선거를 위한 기도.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1. 자유민주주의의 꽃인 선거가 공의롭고 정직하게 지켜지게 하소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법과 원칙을 준수하며 공정성과 중립성을 지키게 하소서. 2. 사이버 보안에 대한 문제점이 바르게 규명되고 투개표 시스템의 보안과 관련된 전산망 점검이 정확하고 안전되게 하소서. 3. 선거 부정을 꾀하는 흑암의 세력들이 있다면 빛 가운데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소서. 4. 3구 대선과 4.15 총선 등 그동안 제기된 많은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하여 참과 거짓이 바르게 규명되게 하소서. 이 일로 국론이 분열되지 않게 하소서. 5. 40 총선에서 선거운동 과정과 투표, 개표 등 모든 선거 절차에 있어서 선거 부정이 없는 공명정대한 선거가 되어 대한민국이 정의로운 나라가 되게 하소서. 아멘. 이상 국가를 위한 국가적 영적 전쟁과 하나님 대적하는 사상과 이념을 대해서 우리 같이 저들을 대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한 시간 국가를 위해서, 주여 국가의 영적 전쟁을 위하여, 주여 보이지 않는 그 악한 세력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주여 저들을 대적하는 저들의 사상과 저들의 이념과 주여 저들의 사악한 음모와 주여 사악한 모든 활동들이 제거되고 주여 그것들이 꺾여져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한다고 했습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세력이 아니라, 권세가 아니라 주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권세와 인간들의 욕심과 거짓들을 우리가 대항하여 싸우기 원합니다. 어둠의 영적 세력들을 대항합니다. 어둠의 영적 세력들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과 세력들을 대적해서 기도합니다. 거짓과 사기와 날조와 속이는 영들을 대적하여 기도합니다. 미혹과 선전선동과 여론몰이하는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대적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간케 하고 분열케 하고 미혹케 하는 마귀의 궤계를 대적해서 기도합니다.
어둠의 모든 영적 세력들은 한반도에서 떠나가게 하옵소서. 어둠의 세력들이 한반도에서 떠나가게 하옵소서. 어둠의 영적 세력들이 한반도에서 떠나가게 하옵소서. 주여 이간케 하고 분열케 하고 주여 미혹하는 마귀의 궤계가 떠나가게 하옵소서. 거짓과 사기와 날조와 속이는 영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저들의 시도가 무너지고 저들의 궤계가 실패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과 세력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꺾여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기도합니다. 주여 한국교회가 기도하고 오늘 함께하는 교회가 기도합니다. 주여 비록 소수 인원이 모였지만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영적인 전쟁을 감행합니다. 영적인 전쟁을 감행합니다. 주여 저 사악한 자들이, 악한 영들이, 마귀의 궤계들이, 각종 주여 마귀들이 정말 사람들 생각 속에서 저들의 생각을 흔들고 주여 온갖 사악하고 주여 더럽고 못된 주여 불법을 자행하면서 주여 온갖 못된 짓들을 자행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범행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주여 이러한 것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주여 그러한 계획들이 주여 뿌리 벗겨지게 하소서. 미혹의 영들과 거짓과 사기와 날조의 영들이 이간케 하고 분열케 하는 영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꺾여지게 하시고 그것들이 성공하지 못하도록 주여 주여 붙잡아 주시고 주여 주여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주옵소서. 주여 불쌍히 주옵소서. 이번 40 총선거에서 올바른 위정자들이 세워지기 원합니다. 올바른 위정자들이 세워지기 원합니다. 주여 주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구고와 감사를 합니다. 주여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단정함과 고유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주여 우리가 교회가 굳건히 서고 주여 복음이 온전히 증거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잘 증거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안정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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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지켜주신과 보호하심이 기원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주옵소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행하며 성경의 진리를 존중하고 올바른 법을 제정할 국회의원들이 뽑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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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가장 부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가장 부합한 그러한 국회의원이 뽑혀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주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계시고 하나님 불쌍히 계시고 하나님 하나님 불쌍히 계시고 하나님 하나님 불쌍히 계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동성결혼 합법화를 막아설 수 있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동성결혼 합법화를 막아설 수 있는 태아의 생명을 살리는 입법, 그런 입법이 선포되어지기 원합니다.
주여
가정과 부부간의 정조를 지키는 간통법이 제정되어지고 자유민주주의 복음 통일을 위하여 하나님께 쓰임받을 국회의원들이 다수가 다수가 뽑히기 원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국민들에게 올바른 분별력을 주셔서 국민들에게 올바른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국회의원에게 투표하게 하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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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학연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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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과 학연과 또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것에 따라서 맹종하여 맹종하여서 주여 지역에 따라서 학연에 따라서 맹종하여 맹종하여 주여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꼭 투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각인의 마음을 각인의 생각을 올바르게 올바르게 분별하여 주시사 저들이 올바른 정신과 올바른 사상을 가지고 주여 올바른 정신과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이 나라를 바르게 세울 수 있는 이 나라를 바르게 바르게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자를 그러한 자를 그러한 자를 그러한 자를 주여 뽑고 뽑고 선전하고 주여 뽑기 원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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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하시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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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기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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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계시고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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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히 계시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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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주여 주여 불쌍히 주옵소서. 주여 국민들 올바른 분별력을 주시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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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휩쓸려서 주변 환경에 매여서 주변 환경에 매여서 TV를 보고 주여 뉴스에 나오고 사람들이 선동하는 것에 이끌려서 선동에 속아서 이간질에 속아서 주여 TV를 보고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속아서 그렇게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들의 생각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저들이 올바른 분별력과 판단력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를 위한 길이 진정으로 이 나라를 위한 길이 어떤 길인지를 바르게 분별하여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도록 주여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언론이 공정하게 보도하고 언론이 공정하게 보도할 수 있도록 언론이 공정하게 보도할 수 있도록 또한 중국과 북한 등에서 여론 조작 주여 주여 선거 개입이 없도록 주여 주여 언론에서 여론 조작하지 못하도록 선거 개입하지 못하도록 선거 부정이 없는 공정정당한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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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나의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여 아버지
한국교회가 깨어 기도하여 한국교회가 기도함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깨어있어 기도함으로 한국교회가 깨어있어 기도함으로 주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번 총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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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주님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 주님 인도하시고 주님 주님. 그래서 올바른 일꾼이 세워지고 올바른 위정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정직한 선거가 되어주기 원합니다. 정직한 선거가 되어주기 원합니다. 자유민주주의 꽃인 선거가 공의롭고 정직하게 행해질 수 있기 원합니다. 중앙선관위가 법과 원칙을 준수할 수 있도록 중앙선관위가 법과 원칙을 준수할 수 있도록 공정성과 중립성을 지킬 수 있도록 공정성과 중립성을 지키는 중앙선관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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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주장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사이버 보안에 대한 문제점이 바르게 규명되고 사이버 보안에 대한 문제가 바르게 규명되고 투표와 개표 시스템이 보완되어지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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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안과 관련된 전산망 점검이 정확하고 안전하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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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검되게 하옵소서. 안전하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선거 부정을 꾀하는 흑암의 세력이 있다면 선거 부정을 꾀하는 흑암의 세력이 있다면 빛 가운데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옵소서. 빛 가운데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옵소서. 3구 대선과 4.15 총선을 통해서 제기되는 많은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해서 주여 참과 거짓이 바르게 규명될 수 있도록 참과 거짓이 바르게 규명될 수 있도록 이 일로 국론이 분열되지 않도록 이 일로 국론이 분열되지 않도록 하나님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주여 4.15 총선에서 선거 운동 과정과 투표 개표가 모든 절차에 있어서 선거 부정이 없도록 공명정대한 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대한민국이 정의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간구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 간구합니다. 주여 여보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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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기라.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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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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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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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40 총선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 아버지 사악한 자가 아닌 주여 정직한 자가 합리성 있는 자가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올바른 자가 뽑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사람들이 그렇게 선거할 수 있도록 바른 주여 올바른 판단력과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잘 선거할 수 있도록 분위기에 휩쓸려서 주여 학연 지연 혈연에 따라서 주여 아무렇게나 자기 이해관계를 따라서 선거하는 것이 아니라 주여 주여 올바른 분별력과 판단력을 가지고 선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선거 과정이 하나님의 사전투표 또 실제 선거 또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선거운동 과정 또 투표와 개표 시스템 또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 전산망과 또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통해서 악이 없도록 불법이 자행되지 않도록 주여 나쁜 일들이 자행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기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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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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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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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님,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